안녕하세요. 규례와 함께 이규례입니다. 이 시간에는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체류형 쉼터에 많은 민원이 반영되어 농식품부는 농지법 개정안으로 시월 이십구일부터 십이월 구일까지 사십일 일간 농촌 체류형 쉼터 도입에 입법 예고하기로 하였습니다. 개정안의 내용은 농촌 체류형 쉼터, 즉 농막을 전용 절차 없이 본인 소유 농지에 설치할 수 있도록 하고, 설치 면적은 연면적 삼십삼 제곱미터 약 열 평 이내이고 부속시설로 데크, 정화조, 주차장 등 설치를 허용하는데 쉼터와 부속시설이 합산 면적이 두 배 이상의 농지를 소유하고 있어야 하고 영농활동의 의무를 부여하는 농촌체류형 쉼터 설치에 필요한 구체적인 사항을 발표하였습니다. 농식품부는 농촌지역 생활 인구 확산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 가설 건축물인 체류형 쉼터라는 이름으로 본인 소유 농지에 설치할 수 있도록 근거를 마련하였지만, 오래전부터 전원생활을 꿈꾸며 농막을 설치하려고 하다가 여러 가지 규제로 불평불만으로 좌절하거나 미루던 도시민들이 송미령 장관의 프로젝트인 체류형 도입 제도를 대대적으로 환영하였는데, 가설 건축물이라는 이유로 체류형 쉼터의 사용기간을 십이 년으로 제한하자 실망과 포기하려는 사람들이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농식품부는 지난 팔월 현행법상 숙박을 금지한 농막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임시주택 형태인 체류형 쉼터를 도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농식품부는 가건물 시설이 내구 연한을 고려해 최장 십이 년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제한을 둔 이유를 컨테이너 주택의 내구 연한을 감안했을 때 십이 년이 적당하다라고 봤다고 하면서 십이 년을 초과하면 철거하는 게 원칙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후 귀농귀촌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쉼터를 짓는데 최소 삼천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데 십이 년 뒤 철거하고 원상복귀를 해야 한다면 설치 안 한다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한 귀농인은 쉼터 도입 비용이 삼천만 원이라고 하면 일 년이면 삼백만 원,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나가는데 매몰되는 것이라며 농촌주택 월세보다 비용이 더 들어간다고 최장 십이 년만 사용하도록 제한한 것은 현실성이 떨어지는 부분이라고 말했습니다. 또다시 지금의 농막처럼 규제라는 벽에 부딪혀서 아쉬워하는 국민의 소리에 반응하여 농식품부는 이러한 우려사항을 인식하여 존치기간 십이 년이 지나도 안전기능, 미관 환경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지방자치제도의 건축조례로 사용기간을 연장할 수 있도록 하는 개정안을 내놓았습니다. 에, 지금 농지법상이 최대 십이 년까지 하는 일단 허용을 하고 그 이후에 에, 추가적으로 연장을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최대 몇 차례 더 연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지자체에서 건축조례에서 규정하도록 하겠다는 것이죠. 이에 따라 체류형 쉼터를 정할 건축조례가 없는 지자체는 조례를 신설해야 합니다. 농식품부는 올해 안에 조례 가이드라인을 지자체에 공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숙박이 가능한 시설인 만큼 입지와 안전기준도 마련되었습니다. 분계지역 등에는 쉼터를 설치할 수 없고 소방차와 응급차의 통행이 가능한 도로에 접한 용지에만, 농지에만 설치를 허용합니다. 소화기 비치와 단독 경보형 감지기 설치도 의무화했습니다. 이와 같이 기존 농막의 많은 문제점과 갈등, 불평불만으로 합리적인 관리에 실패하여 불법이 성행하던 것을 바로잡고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심혈을 기울여 국민의 뜻에 부합하려는 의지로 보입니다. 이후에도 계속해서 농식품부의 정보를 빠르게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